그래서 지금 현재 이 리플의 가격이 한 3,050원 정도를 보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좀 봤을 때 이 리플의 상승세가 좀 아쉽지 않나 라고 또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는 제가 얼마 전에도 난공불락의 그 가격대가 지금 3,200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, 그리고 3,060원에 여기뿐만 아니라 당장에 지금 3,060원의 벽도 넘어서지를 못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어제 같은 경우에 지금 뭐 비트코인이 오르게 되면서 다른 코인들도 좀 크게 오르게 됐는데 리플만 유독 지금 못 올랐어요. 근데 간밤에 또 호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오르지를 못했잖아요. 그래서 왜 아쉬울 수밖에 없었냐. 뭐 아시겠지만 서클사에 이어서 리플도 은행 인가를 신청을 했다. 그러면서 신뢰성을 제고할 것이다. 그러니까 이게 빵형의 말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 은행 그 라이센스 신청을 한 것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? 그것을 또 파악을 해본다면은 승인 시에는 이제 주 연방 정부의 감독을 모두 받게 된다라고 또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이 말 뜻은, 그러니까 어제 이 은행 인가 신청이 여기 써 있는 것처럼 통화감독청에 이 은행업의 인가를 신청을 한 것이거든요. 그래서 이것이 승인만 된다 하게 되면, 승인만 된다면 미국 전역에서 은행업이 또 가능해지는 것이기 때문에, 미국은 땅덩이가 워낙 크니까 이 주별로도 라이센스가 별도로 있기도 한데, 근데 그거와 상관없이 주별의 이 라이센스와 필요 없이 이제 연방 차원에서 미국 전역에서 은행업이 가능해진다. 이렇게 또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리플사가 은행이 된다라는 것을 지금 이제 그 신청, 그러니까 이제 막 시작된 단계예요. 시작이 된다라는 것이고, 그래서 이것을 봤을 때 이 리플이 그리는 그 큰 그림 중에 하나로 한 단계 좀 다가서지 않았나 라고 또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과연 이것이 어제 이런 지금 소식이 나왔는데 이것이 가격에 반영이 되었을까? 저도 체크를 해봤거든요. 그래서 어젯밤에 또 상승이 나오긴 했습니다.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 어젯밤 9시 이제 버거타임이 가까워지면서 이제 이것이 15분 봉이에요. 그래서 버거타임이 가까워지면서 점점 점점 상승이 나왔거든요. 그래서 이 피크를 찍었을 때가 1시 반쯤에 이 피크를 찍었는데, 그래서 그 가격이 한 3,100원까지 또 터치를 했어요. 그렇다면은 이제 어제 이 은행업을 신청을 했다라는, 인가 신청을 했다라는 그 소식이 언제 나오게 됐느냐. 그래서 가장 처음 그 소식이 나왔던 것이 이 리플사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 빵형이 이 트윗을 올렸던 그때거든요. 그래서 그때 올렸던 시간이 어떻게 되느냐 또 체크를 해보면은 보시는 것처럼 요 글이에요. 또 장문에 이렇게 지금 트윗을 올리면서 이 리플사가 OCC 통화감독청에 전국은행 인가를 신청을 했습니다 라고 트윗을 올렸는데, 새벽 오전 1시 55분, 그러니까 거의 이제 새벽 2시에 가까이 돼서 트윗을 올린 거예요. 근데 지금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이 피크를 찍었을 때는 1시 반에 피크를 찍었었거든요. 그러니까 오히려 그때 이후로는 지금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. 그렇게 봤을 때 지금 이 빵형이 올렸던 그 소식 이후로는 오히려 하락을 했기 때문에 이것이 가격에 반영됐다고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렇다면 어제 왜 이런 상승이 나오게 됐느냐? 이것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이 요건 지금 또 30분 봉이거든요. 그러니까 어젯밤 뭐 한 9시 이후겠죠. 그때부터 해가지고 여긴 아니겠구나. 그러니까 한 요때부터 해가지고 지금 뭐 계속 이런 상승 추세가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니까 이 리플도 함께 좀 상승으로 함께 움직였던 것이 아닐까. 그래서 지금 1시 반에, 그러니까 지금 새벽 1시 반에 비슷하게 고점을 찍었을 때 이 비트코인 역시 1시 반에 지금 고점을 찍고 이렇게 또 하락을 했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제 그 상승은 비트와 커플링 돼서 좀 움직였던 것 뿐이지 어제 그 인가 소식이 반영이 돼서 가격이 움직였던 것은 아니다. 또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렇다면 이 은행의 라이센스 신청이 이 XRP에게는 호재가 아닌 것일까? 또 요것이 또 궁금할 수가 있을 거예요. 제가 또 챗 GPT한테 물어봤습니다. 이것이 XRP에게 호재일까? 라고 물어보니까 일단 긍정적인 영향을 또 보면서 규제 리스크의 완화, 그러니까 연방은행의 라이센스는 등 규제기관과의 관계에서 신뢰도를 또 상승을 시킨다. 그러니까 뭐 아무래도 뭐 SEC뿐만 아니라 뭐 다른 이제 은행들도 실질적으로 이제 이 지금 이 리플사가 은행으로도 어떻게 보면은 또 거듭나는 것이기 때문에, 그러니까 기존에는 가상, 그러니까 이 암호화폐 또 산업의 그냥 하나의 회사였는데, 이제는 어떻게 보면 전통 그 금융권의 은행업에 또 진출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눈높이가 좀 달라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면서, 또 중요한 것은 이 XRP의 연관성이잖아요. 근데 XRP의 유통, 사용 확대가 또 가능하다. 그래서 이 리플사가 직접 이 XRP 송금, 결제, ODL 서비스, 그러니까 이 가장 중요한 게 어떻게 보면 ODL 서비스로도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ODL이라는 것이 이제 해외 송금을 할 때 직접적으로 이 XRP를 사용하는 것을 ODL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ODL, 그러니까 그 XRP를 사고 팔게 되면서 그걸로 해가지고 해외 송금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, 그러니까 XRP 투자자들이 가장 바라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실제 이 XRP의 사용에 실사용이 좀 많아지는 거, 그것이잖아요. 그래서 그 ODL 서비스가 이제 자신들이 이제 은행이 되면서 직접적으로 제공이 가능해진다. 이 부분을 또 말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XRP 기반의 결제 사용처가 확대가 되면서 XRP 수요의 증가가 가능하다. 또 이렇게 얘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XRP한테 호재로 볼 수가 있는데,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상승이 나오지 않았을까? 이 부분을 또 생각을 해봤어요. 가장 먼저 빵형이 지금 이제 그 OCC에 은행업을 신청을 했다라고 이 트윗을 올렸었잖아요. 근데 이 트윗을 다시 한번 좀 보시게 되면은 보시면은 뭐 이제 신청을 했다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이러한 뭐 접근 방식은 우리는 RLUSD, 이 리플사가 만든 이 스테이블 코인이죠. 그래서 이 스테이블 코인을 이제 연준에다가 직접 보관을 하고 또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미래지향적 신뢰를 위한 추가적인 보안 계층, 보안이 아닐 것 같은데, 뭐 아무튼 뭐 제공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어제 이 빵형이 말했던 것은 이 XRP에 대해서 언급을 전혀 하지 않고 이 RLUSD한테 이 스테이블 코인한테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것을 보고 이 빵형이 좀 센스가 없다. 여기에다가 XRP 한마디만 좀 해줬더라면 XRP에 대한 직접적인 좀 상승이 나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. 그렇다면은 빵형이 왜 이 얘기를 안 했을까가 의도적이지 않았을까라는 또 생각이 드는 것이, 이 빵형이 통화 그 감독청에다가 은행업을 신청을 했지만 지금 당장 이 승인을 받아야 하는 입장이잖아요. 그러니까 아직 승인이 된 것이 아니라 지금은 신청만 한 것이기 때문에 승인을 받아야 되는 입장에서 만약에 XRP를 지금 언급을 하면서 XRP의 가격이 또 크게 상승이 나왔다. 그렇다면은 이것이 오히려 부작용이 또 인식될 수 있잖아요. 의도적으로 XRP는 좀 언급을 하지 않았을까. 그러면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이 또 미국의 이 국채 기반으로 또 하는 것이기 때문에 신뢰성을 또 얘기를 하면서 여기에 초점을 두면서 얘기를 한 것이 아닐까라고 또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 빵형이 XRP를 언급을 안 해서 직접적인 가격 상승이 나오지 않았지만 오히려 여기에 좀 초점을 두고 말을 하게 되면서 뭔가 이제 이 리플사가 이제 추구하는 것이 실질적인 전통 금융 그 안으로 좀 들어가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을 보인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면서, 그래서 어제 그 발표가 어떻게 보면 좀 더 나은 그런 선택이지 않았나, 그러니까 이런 트윗이 좀 더 나았던 선택이 아니었나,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는 어제 이 지금 이 트윗도 좀 중요하지만 제가 깜빡 잊고 준비한다면서 지금 그걸 준비를 못했는데 이 빵형이 이 1000%라는 그것을 올렸었잖아요. 1000%라는 이 1000X였나요? 트윗을 그때 올렸었는데 그것을 올렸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 뭔가 좀 숨은 그 의도가 지금 담겨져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는 먼저 언지를 준 거죠. 이제 XRP에 대한, 그러니까 그것이 뭐 직접적으로 XRP가 뭐 1000% 상승을 할 것이다, 뭐 그런 직접적인 얘기는 아니었지만 어쨌든 1000%라고 얘기를 한 것은 일단 뭐 가격적인 부분을 따지자면은 XRP밖에 또 없잖아요. 그러니까 미리 그런 언지를 주면서 그 다음 순서로 이제 요것을 발표한 것이 아닐까라고 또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오히려 지금이 좀 나은 선택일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, 그렇다면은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이 좀 이 진짜 상승이 나오는 시점은 어떨까? 언제인가? 아마 이걸 거예요. 진짜 상승이 언제 나올까? 이것이 궁금하실 텐데, 그래서 챗 GPT가 지금 얘기를 또 해줬어요. 그래서 리플사의 OCC 은행업 인가 신청은 규제 신뢰도 극대화를 전략을 또 하면서 또 자체 결제 송금 인프라 구축으로 XRP 활용도에 상승 잠재력이 있다라고 하면서 결정적으로 인가 승인 시에 XRP에는 구조적인 호재가 또 작용이 될 것이다. 사용처 확대와 기관 파트너십이 용이하다. 그러니까 진짜 상승이 나오는 시점은 인가가 좀 승인이 되는 그 시기가 좀 되지 않을까. 그렇다면 이 인가가 언제 나오게 되느냐, 그것이 또 중요할 텐데, 그래서 그 절차를 지금 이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뭐 사전 신청 검토 수개월이 걸리고, 정식 신청 접수 후에 90에서 150일, 그래서 인가 여부 결정을 하는 데는 6개월에서 12개월 정도. 그래서 이 승인과 뭐 조건부 승인, 뭐 기각 이렇게 판결이 나올 텐데, 그래서 어쨌든 그 기간이 한 6개월에서 12개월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다. 이렇게 또 볼 수가 있어요. 그렇다면은 이제 이 리플의 잠재된 호재가 또 무엇일까 라고 봤을 때, 첫 번째는 이 소송의 완전 종료 라고 볼 수 있죠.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리플사는 항소를 취하하겠다라고 했는데, 아직까지 이 제임스 그 필란 변호사가 리플사가 지금 법원에다가 항소를 취한다라는 그 서류는 또 제출을 아직은 안 했습니다. 만약 제출하게 되면은 제임스 필란 변호사가 또 트윗을 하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 나오지 않은 상황이고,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것이, 그러니까는 그 흐름으로 이제 그 법적 절차가 최종적으로 마무리되는 것, 요것을 또 우선적으로 좀 기대해 봐야 되는 것이고, 또 두 번째는 현물 ETF, 요것의 최종 데드라인이 지금 한 10월 달이거든요. 그 현물 ETF가 승인이 되지 않을까라고 또 생각이 듭니다. 이제 리플사의 또 IPO 또 볼 수가 있는데, 리플사의 IPO 같은 경우는 뭐 최근에 뭐 빵형이, 최근은 아니지만 아무튼 이 IPO에 대한 이 빵형의 생각이 당장은 생각이 없다라고 얘기는 하긴 했어요. 그래서 저도 그때 반에도 어느 정도의 가능성은 조금 더 미뤄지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근데 이번에 이 서클사가 IPO를 하고 나서 엄청난 또 상승이 나왔었잖아요. 그래서 지금은 또 어느 정도의 그 반납을 하는 그 상승분을 일부 반납을 하는 또 흐름이 나오곤 있지만, 어쨌든 이것을 통해서 또 큰 이 몸값이 또 이 시총이 또 커졌기 때문에 리플사도 뭔가 이제 좀 더 이제 금융업으로도 또 이제 한 단계 또 진행하게 되려면은 IPO를 진행을 하려고 하지 않을까라고 또 생각이 듭니다. 어떻게 보면 잠재된 호재로 볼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오늘 나온 이 OCC 통화감독청의 은행업 인가에 또 신청을 한 것이 앞으로의 또 하나의 이 상승 재료가 생긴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지금 한 곳으로 좀 집중되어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그래서 빠르면은 이제 25년 하반기쯤, 조금 더 늦어지면은 뭐 내년도 상반기쯤으로 모든 것이 좀 예상이 되면서 어쨌든 이것이 하나하나의 재료, 상승 재료로 작용이 되면서 우리가 바라는 이 두 번째 슈팅은 나오게 되지 않을까라고 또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때를 기다리면서 좀 지금은 무엇보다 수량에 좀 집중하면 낫지 않을까 라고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리플 같은 경우는 당장의 이 가격적인 움직임이 뭐 간밤에는 나오지 않았지만, 그런데 뭐 잠재된 호재가 워낙 지금 큰, 뭐 정말 떡상이 가능한 호재이기 때문에 당장의 가격 흐름에 좀 아쉬워하기보다는 좀 긴 안목으로 지켜보면서 이 수량에 무엇보다 좀 집중을 해야 되지 않을까, 이 부분을 말씀을 또 드리고 싶습니다.